아, 스몰 받으셔야죠.
받았어요, 딜레이한테.
투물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나패 누구 있어요, 근데?
시작합니다.
나패 누구 있어요?
없어요.
나패 있잖아.
있어.
나
미니찡. 미니찡이랑,
아, 나패? 아, 있네, 나패.
갈게요.
벤티르가 없구나.
소드도 낙해래.
셋, 둘, 하나, 뻥. 변신 안 해?
뽕.
어차피 투물로 패스한다며.
아, 그러니까. 야, 앞에 투물로 요리조리 잘 해서 가요.
어디까지 가요? 그 네 마리 있는 데까지?
그 앞에 큰 쫄 패스하고.
준보스까지?
잘 피해서 가면 돼요.
쟤 근데 쟤 음신이잖아.
그러니까 잘 피해서 가시면 돼요. 이쪽 이렇게 붙어서 가시면 돼요.
아, 그쪽에 붙어야 돼요?
예.
오씨, 나 이거 걸리겠는데?
어, 나 투명.
어, 됐다. 풀려. 어, 안 걸렸다.
아, 미안해.
애들 왔어.
죽어요.
예.
주세요.
도착했어.
전부해, 전부. 아니, 왜
죽어, 죽어, 죽어.
죽을게.
어.
죽고 전부.
응.
죽고 전부.
전부 해야 돼?
전부 땡겨야지. 전부 그거잖아.
부활 있잖아요, 저.
아니, 전부로 버프 받으라고. 이 앞에 뭐가 있지?
잡아야 돼요. 패스할 거 없어요, 우리.
그래요? 패스할 게 없다.
아니, 왜?
이거 냥꾼 덫 던지고 얼덧 던지고 냉덫.
죽척 있어, 지금?
왔는데, 아, 있다.
냉덫 던지고,
풀 아니야?
어디, 얘한테, 얘, 누구한테 랜덤
얘한테 X한테 냉덫 던져.
X한테 던지고, 우리 지나가고 나면은 맹도 풀고 죽척하면.
아니, 냥꾼이 먼저 가야 돼. 냥꾼 먼저 가고, 그다음 우리, 그다음 먼저 지나가, 지나가. 그다음 우리 가고, 다 오면은 죽척, 죽척.
어,
약군 죽척.
잠깐만요. 저 햄버거가 왔네? <laughs> 뭐야.
죽었는데?
잠깐만.
일어나?
응, 일어나면 돼.
아유, 미안해요. 아, 매크로가 없어졌어. 그리고 들어오니까 단축키가 없어졌는데?
아, 잠깐, 펫이 어디 갔지?
광폭화. 이래.
Affix 하나가 뭐라고? 고치?
G.
고치?
예.
왜 탱커보다 미린이 더 체력이 많이 달아요, 근데?
미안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아니, 원래 여기 그거잖아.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지. 원래 근데 딜러들이 좀 체력이 달아줘야지 힐러가 힐량이 늘어나.
차단 콜. 차단 콜. 뭐야.
펫 찾느라고.
네, 잘못 눌렀어. 드세요. 차단. 그 다음 아코님.
그 다음 다시 저. 그 다음 다시 아코님.
왜 나는 이름 안 불러줘?
너는 차단 목록이 없어.
<laughs>
다들 영 드시고.
아, 이거 자칫하다간 필미질, 생미질 하겠는데?
그 전설알 들고 탱밑딜 하면 안 돼.
맛있는, 맛있는 거 먹어야 되나?
어? 아무거나 먹어?
나 음식 안 먹고 왔네. 그냥 갈게요, 저는.
예.
이 양꾼 있어? 아, 왜 일로 쏴, 또.
아우, 이거 템렙이 높으니까 좋네. 그래봤자 내 거보다 1렙밖에 안 차이 나는데.
2차 때 세팅이 좀 잘 되지.
자, 이거 중보 땡겨올 수 있죠?
미니님 저하고 보낸
미니님? 미니님?
양수?
미니님? 어딨어, 미니님? 저의 네모 공격, 펫 공격. 펫 어택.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공룡 간다!
때리고 난 바로
나 아장아장 가냐, 왜 우리 애기?
은신이라, 쟤는. 오케이, 빼요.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오십시오. 어우, 달려온다. 공룡 보소.
<laughs> 무서웠나 보다.
졸라 무섭지.
겁나 질주 쓰면서 달려오는데?
왜 안 와?
오고 있어. 공포 쓴다.
저희 물약 어차피 무제한이니까 쿨마다 그냥 쓰세요. 되면은.
네.
물약을 안 사왔어.
<laughs> 어차피 15단 가볍게 돌고. 그 다음 어딜,
내가 뭐 사야 되지 고민하다가 까먹었어. 뭐 사야 됐더라 까먹었어.
그렇지. 누가 자꾸 도망가.
뭐지?
자, 대충대충 드시고.
근데 얘는 중요한, 중요한 놈이란 말이야.
자,
힐러한테는 정말 중요한 놈이란 말이야.
나도 저녁을 대충 대충 먹고 있는데 뭐.
폭군이야, 교반이야? 아니, 뭐야.
폭군, 폭군, 폭군.
뿐이에요.
폭군이야?
응.
나 왜 어픽스가 안 뜨냐?
이게 애드온이 꼬여서 그럴 거야.
엄청 불편한데?
아, 나도 지금 아까 튕겼다 다시 오니까 매크로가 날라가가지고 다 짰는데 확인도 안 했네, 씨.
발밑 조심하세요.
어이구,
어, 뭐야. 아, 차단.
웬 차단?
발밑 조심하세요.
오, 미니님 딜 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네, 그리고 진짜 유행이야.
원래 냥냥은 패시 대하는 거 아니야?
역시. 아니, 그래도 펫한테 명령을 해야 딜이 나오는 거야. 쟤 어디가? 근데?
플러드 킬 때 알려주세요.
예.
내가 킬 건 아니지만. 대성화 쓰게.
강변해야
나도 근데 벤티를 켜야 돼. 아하. 자, 블러드. 어허.
아, 진동.
오케이. 물약들 드세요. 공짜 산호. 이야.
책을 못 샀어.
미니님 이긴다, 내가. 내가 이긴다. 내가 딜 이긴다.
그냥 네임드만.
이긴다, 이긴다, 이겼다.
아씨. 아, 풀기 못 썼다고 공포돼서.
물음표는 뭐지?
<laughs> 아, 짜증나.
아, 아니, 씨, 단축키도 바뀌었네. 씨, 짱나네. 쟤 어디 가니? 앞으로 갔어요. 옆에 안 땡겨올게요, 그냥.
그거야 뭐 탱커님 마음이고.
15단이잖아.
그치, 저단이지, 15단이면.
아이씨, 근데 이번 주 affix랑 헷갈려. 막 피용 생길 것 같아.
나 이번 주 오피스 몰라.
저거, 뭐냐. 습지기 힐 시전하면 그것만 잘라줘요. 어씨. 도발이 땡겨지질 않았다. 이번 주 계저 피웅 경화.
어쩌야? 근데 계좌 씌워졌다며.
계저 쉬어졌어도 계전 계저야.
아, 그래도 계좌는 계좌야?
다 탱들 팝하지.
나 마해 중이에요.
예. 요것도 마해. 역삼도 마해. 마해. 이거 뭐야? 가운데. 뭐야? 숲지기. 와, 미니님 딜 봐.
내가 저런 사람 딜을 이겼다고?
<laughs> 에, 길 찾자, 길.
부들부들.
예.
부들부들.
차단, 차단.
아, 미안.
야, 쿨이야.
달래기가, 단축키가, 달래기가 빠졌네. 달래기 어딨냐? 내 달래기.
아, 몸이 기억한다. 저 구슬 찾으러 가는 거. 만화 구슬 찾으러 가는 거 몸이 기억한다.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나 아무 데도 안 들어왔는데?
누가 잘못 갔어.
어, 뭐야.
어?
와! 전율!
뭐야, 이거?
이렇게. 와,
대박이다.
전율, 전율.
전율 한 방에 다 맞은 거예요, 지금.
아, <laughs>
대박이다, 씨. 다행이다, 씨.
아, 이러면 이러고 다 죽는구나.
타이밍 보소.
이러다 다 죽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
아니요, 지금 저는 여기 서 있는 건데?
아니.
오케이, 여기네, 여기네. 빈, 색깔, 색깔. 우리 너무 어버버 하는데? 지금 녹화 중이라 그런가?
오데스인데? <laughs> 우장창창.
카메라 공포증이야?
아싸, 나 질 잘하는 줄 알겠다.
어차피 볼 사람 증섭님밖에 없을걸?
그럼 여기가 이제 우승 포인트 되겠지.
아우, 미니님 딜 이겼다. 어디야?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여기야? 어디야?
애드온이 되네, 이거.
해돈 되지. 오른쪽? 어씨, 나 뭐야. 공중에 날라다녀. 아, 나 피칠갑을 여기서 써보네. 이번 시즌 한 번도 못 써본 피칠갑을. 아니, 보기도 안 나고 수두도 안 났어, 피칠갑이 한 번도.
왜?
실가의 세기템이야?
저편에서 나와.
아,
정면.
활이 좋은 건지 돈이 좋은 건지 모르겠어.
손가락이 좋은 거 아니야?
아, 나 이 인터페이스 설정을 바꾸고 싶다. 네, 쿨기가 시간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안 하고 뭐 했어? 어, 나 태워.
원딜이라. 그렇지.
저, 쟤부터.
어, 미안, 애드냈어.
다 도발 쿨이에요.
응. 생존기 썼어요.
차단, 차단. 아우.
안 되지 않아?
아, 제가 차단했어요.
고치 대상은 차단돼.
아, 아, 아. 그게 고치 대상인지 몰랐지.
네. 아, 퍼센트가 너무 적긴 하다.
아, 나 아직 힐 잘하네.
안 죽었다, 나 아직.
저도 쿨.
네.
그냥 깔게요. 죄송아. 그 여우 조심하세요. 여우 풀려요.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물약, 물약, 물약.
아, 헤일로님 맞은 거야?
꽃, 꽃.
색깔 말이네, 꽃이네.
으,
꽃, 꽃, 꽃. 꽃, 꽃, 꽃. 아, 어우, 차단 못할 뻔했네, 씨.
어, 맞아버렸네.
하는 거죠? 하는 거죠?
미니님 한 번 죽은 거지, 저거 뭐.
<laughs>
저 고치 들어갔으니까 죽은 거지, 뭐.
네, 신축 줬다.
알아맞추기, 저 꽃.
어,
꽃.
경로에서 빠지세요.
세상에 어떤 신기가 딜러한테 신축을 줘.
안 터졌다고? 아니, 무슨
집이 두 개라도 할 말이 없지.
경로에서 빠지세요.
그냥 콧봉오리 갇혔는데.
아유, 뭐야, 뭐야, 뭐야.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 이거 전설 때문에 묶어놓고도 풀리네. 아, 나 진짜.
어우, 미니님 딜 1등이야. 사실 미니님 딜은 템렙 문제였던 것인가?
경로에서 빠지세요.
뭐.
어?
와, 망했네.
차단.
마무리, 마무리.
경로에서 빠지세요.
알고 보니 미니님 딜은 템렙의 문제였다.
<laughs>
그런 건가?
아니, 여기 서버가 쾌적하니까 안 밀리는데, 뭔가?
서버가 쾌적해서 그렇다. 서버 탓.
어, 응. 아,
블리자드
아, 이걸
뭔가
문제였다.
서버 탓을 그려서.
스킬이 눌리는 게 안 밀린다 그래야 되나?
어이씨, 깜짝아. 인터페이스. 아, 이거 근데 이거, 아, 이거구나. 오케이.
같이 잡을 거죠?
예, 같이 잡을게요. 이거 차단 잘 봐주세요.
네.
차단.
차단 저랑 겹쳐버렸네. 어허. 돌진을 해버렸어. 와, 미니님 딜 봐.
차단, 차단, 차단.
딜 봐. 비격 한번. 오케이, 나이스. 크, 미니님 딜 달린다.
아, 벤티르로 저것도 나올 수가 있나?
네.
어.
아, 근데 도관 찍어야 돼요.
아,
마법 피해 관수. 생각.
팽읍이 좋은 거 같아, 뭔가.
일단 요거 잡히면 옆에 거 끌고 올게요.
네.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겠어요?
<laughs>
누구겠어요? 내가 일부러 다가갔지.
차단했어요.
자, 이 친구, 이 친구. 얘부터.
성화.
어차피 그게 없어서 차단이 안 돼서. 차단, 이제 차단.
저거 덫 하나 깔아놔요. 미니님. 저 날벌레.
어디 날 벌레?
저기 왼쪽에 날아다니는 날벌레.
얘한테 벗어 어떻게 깔아?
날아다니는 경로에다가.
나,
알았어.
이쯤?
밟히나 저게?
가죠.
잘 맞네.
잘하네. 응. 요거 나눠서 잡을게요, 그냥.
차단.
그거 있어서, 고치 있어서. 어차피 한참 더 잡아야 돼, 쫄. 우리.
차단 콜, 차단.
차단은 있지만 차단을 하지 않았다. 가자.
아니야, 계속 얼려놔야 되나?
아니, 안쪽으로 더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그러면. 쭉쭉. 쭉쭉. 쿨기가 저 뭐냐? 빡시. 쿨기, 여기서 쿨기 털지 말고, 그 네임드에서 쿨기 다 털을게요.
네.
바로 네임드 갈게요, 이거 잡고.
몇 시간 동안 2분 남았는데?
<laughs> 내 딜보다 0에서 나온 딜로 딜을 하고 있는 거구나.
그래도 님딜이잖아요.
응?
아, 붙지 마.
자, 네임드. 바로 가시죠.
안 돼.
갑니다. 물약들 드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눈도 안 먹었어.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다음 아코님 차단 좀 해줘요.
네.
차단 감사합니다. 배양 가속화.
바닥 조심하세요.
미니찡 어디야? 미니찡 안 보이지 왜?
어, 잠깐만.
바닥 조심하세요.
어허. 어디가 미니찡?
어?
도축 줬어요.
바닥 피하는데? 바닥 피하는데?
도축 줬대.
이게 우왕좌왕 하길래 그냥 고집 줘버렸어.
<laughs> 아니, 자꾸 가려는데 자꾸 바닥에. 어.
그러니까 바닥을 밟고 있더라고. 배양 가속화 누구냐? 나히히식님. 어딨어?
무적.
아, 무적? 그냥 네임드딜 쪽. 연번.
바닥 조심하세요.
피카츄 보소. 아우, 이상은 힘들겠네? 처음에 좀 꼬여서. 아, 우리 옆적했어.
네.
좋아지네?
쫄 더 잡아야 되죠.
아, 한참 더 잡아야 돼요.
물어봐, 재성아 있어.
이거 고치 잡고.
이게요.
이격. 나이스.
야,
차단했고. 마야 할게요, 그냥.
예.
차단했고.
차단,
차단.
아, 쿨. 미니찍밖에 없어. 오케이.
차단.
차단, 아쿠님밖에 없어, 지금. 저 생겼어요.
지금 방금 쿨 돌아온 거예요, 저. 마해 중.
얘는 근데 왜 온 거지? 데리고 온 건가?
재성아 때문에 그런가?
아, 죄송아, 공중까지.
아니면 아까 그거 아니야? 얼덧?
어?
아니야, 열도성 안 와요.
얼덧 아니야? 아, 얼덧은 알아요?
예.
마지막. 마지막.
차단,
아, 들어갔네. 마해 다 했고.
차단.
차단했고.
아, 우리 이거 템 나오나?
나와도 의미가.
아우. 일상.
또 티르너 사이드야?
그러네. 계속 티르너 되나 본데?
우리 보스는 어떻게 가는 거지?
오리보스 귀환이요. 귀환석 없어요?
아하.
와, 우리 길드 업적했어.
역병 갈 거예요?
잠깐만요. 녹화 종료. 녹화 종료. 오케이.